봐봐요. 이보세요. 이거 지금 나간 거 보이죠?
완전.
지금 야하니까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.
미치겠다. 선생님이 좋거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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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다 떨어지겠다. 잠깐만. 네. 자, 진정하고. 봅시다. 이거 한번 봅시다.
아니, 너무 좋다. 아, 괜찮나? 아, 좋네.
좋아졌네요.
보세요.
반대편도 봅시다.
제가 얼마나 벤 귀를 잘 닦아주는지 압니까, 선생님?
잘합니까, 벤?
얼마나 잘하는데요, 선생님. 어디서 좋아해요.
또 똥꼬 해야 되는데.
남자 선생님은요, 벤만 오면 당황하세요. <laughs> 근데 팔이 다.
<laughs> 벤이 아까 보니까는 진짜 조그만하게
벤 앉아. 근데 확실히 벤이 번잡 싫음네. 니하고 있으면 나하고 있으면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. 이제 여기 오니까 여자 선생님 지 편이거든. 그러니까 이제 형아 따위 필요 없다 이거지. 아, 배고파. 야, 참, 옷이 거의. <laughs> 벤, 일로 와.
힘이 넘친다, 힘이 넘쳐내 보니까.
우리 벤 좋겠다. 우리 벤은 한 번 먹을 때 우유도 2리터 다 먹어요, 선생님.
2리터 다 먹어야.
네, 1리터는 그냥 한 번에 꿀떡이고요.
예.
그 우유 때문에요. 우리 저 강사쌤하고 둘이 쥐뜯고 싸워요.
아, 서로 많이 먹으려고.
네, 못 먹게 하고 지는 먹고 전쌤 그 고기 구운 거 지가 뚱쳐 먹다 뚜디 맞고. <laughs>
얼마나 배가 고프겠습니까, 야가. 이 등치 이런데.
아니요. 밥을 많이 주거든요. 근데 야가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, 끝났네.
됐다. 아유, 다 됐다.
벤 잘했다.
다 했습니다. 아주 잘했습니다.
<laughs> 벤, 자나.
너는 왜 야, 이 자리 놔두고 왜 거기서 자? 신발 다 던져놓고. 벤은 사무실에서 자는 게 좋아? 응? <laughs> 야, 그 넓은 신발장에 네가 누우니까 야, 절반밖에 안 된다, 야. 잠아, 잘 자라.